레이저를 무분별하게 막 써버리면은 피부가 난리가 나는.
그럼 오늘 그렇게 아, 이렇게 레이저 받으면 오히려 돈 낭비다, 오히려 더 악화된다, 이런 케이스를 혹시 레이저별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한 5개는 돼요.
오, 5개나 돼요?
정말 대표적으로, 예, 크게 5개. 그래서
원장님 뭐하고 계세요?
촬영이에요? 주름 개수를 세고 있어요 지금. 어제보다 한 개라도 더 생기면 더 레이저를 지져야 되니까.
아니, 레이저 치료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아, 진짜 비싸요.
근데 또 레이저 받으면 좋다고 하고 레이저 많이 권유하고.
예. 레이저가 좋죠. 좋기도 하고 그리고 안 좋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양날의 검인 것 같은데, 우리가 칼도 이렇게 식빵용 칼이 있고 그리고 약간 사시미 칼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 칼도 정확한 용도에 쓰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근데 레이저를 무분별하게 막 아무 때나 적용을 시켜서 써버리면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고 오히려 더 피부가 난리가 나는 경우도 생기고 피부가 조금 더 예민해지는 경우도 생겨요.
네.
그래서 그 레이저를 어떤 용도에 잘 쓸 건지 그게 좀 많이 중요해요.
그럼 오늘 그렇게 아, 이렇게 레이저 받으면 오히려 돈 낭비다, 오히려 더 악화된다, 이런 케이스를 혹시 레이저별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한 5개는 돼요.
오, 5개나 돼요?
정말 대표적으로, 예, 크게 5개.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제 딱 보시게 되면은, 아, 내가 정말 저 5개는 딱 나한테 맞는 거를 사용을 해야겠다. 분명히 저 이상욱 원장한테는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디 가서 상담을 받았어. 근데 엉뚱한 걸 막 이렇게 하라고 해. 그럼 절대 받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여러분들한테 꿀팁이 될 거예요.
너무 좋아요. 지금 빨리 바로 시작해주세요.
지금 시작할까요?
네.
네, 갑시다. 가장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많이 돈 낭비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 레이저 중에서 뭘까요? 1번은 레이저 토닝입니다.
토닝.
레이저 토닝은 뭐냐면 색소가 있어요.
네네.
얼굴에. 우리가 얼굴에 있으면 막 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색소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네. 네.
얼굴이 조금 막 얼룩덜룩하게 보이는 거를 색소를 굉장히 잘게 잘게 깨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토닝?
그게 토닝. 근데 토닝은 정말 약한 손망치 같은 거, 뾱뾱이 망치 있죠.
네네네.
그 사오정에 쓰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망치 정도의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걸로 내가 만약에 바위를 깨고 싶어요. 근데 어떤 병원에 갔는데, 아, 바위인데 색소가 바위 같은 색소인데 토닝 합시다 하면 이거 깨질까? 안 깨지죠. 100번 해봤자 안 깨지죠.
아, 그러면 사실 토닝 좀 비싼 레이저인데 그걸 계속 그럼 돈 낭비하는 게 될 수도 있겠네요?
엄청 많죠. 그래서 와, 이 색소를 왜 토닝을 하자고 했을까? 제 마음속에는 다른 병원에서 상담 내용을 이렇게 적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장 임상적으로 봤을 때 돈 낭비를 가장 많이 하는 게 레이저 토닝이에요. 그래서 손망치로, 뾱뾱이 망치로 깨질 수 있는 색소인지 아닌지 그거를 이제 잘 감별을 해가지고 치료를 하면은 정말 정말 좋은 장비, 좋은 치료가 레이저 토닝이고, 근데 어떻게 보면 정말 1도 효과가 없는 게 또 레이저 토닝이에요. 기미나 뭔가 좀 퍼져 있다, 얼굴에 이렇게 스물스물 많이 퍼져 있는 색소들은 약한 색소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레이저 토닝으로 좀 잘게 잘게 깨져요. 근데 흑자라든지 좀 뭔가 좀 경계가 명확하고 좀 진하다, 그리고 주근깨 이런 애들, 좀 진한 애들 있죠. 이런 애들 토닝으로 효과가 없어요.
아, 저 설명 이해됐어요.
이해됐나요?
그것만으로 좀 넓게 좀 희미하게 있는 애들은
토닝으로 효과를 좀 볼 수 있다. 근데 경계가 조금 명확한 애들은 토닝으로 효과가 거의 없다. 두 번째는 IPL이에요. IPL 엄청 많이 들어보셨죠?
아니요.
IPL, 아 그래요? IPL은 Intensive Pulse Laser라고 해요.
네.
약자예요. 근데 IPL이 처음 나왔을 때 너무 막 사람들이 열광을 했어. 너무 좋아지니까 한 번만 해도. 그게 뭐냐면 굉장히 다양한 파장이 완전 나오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전쟁이 났을 때 수류탄을 확 던지는 거야. 그러면 적군들이 확 죽어버리겠죠.
네.
딱 그런 원리예요. 2판 4판 모르겠다. 이 엄청 막 광범위한 파장을 쫙 얼굴에 다 때려버리면 색소들도 타고 잡티들도 타고 막 혈관들도 타고 이러면서 홍조도 좋아지고 색소도 좋아지고 얼굴도 막 밝아지고 막 하는 거죠.
아. 오.
근데 그만큼 부작용이 훨씬 많겠죠. 그래서 처음에 IPL이 나왔을 때는 너무 이거는 정말 인류의 역사다, 그 정도로 했는데, IPL은 조금 피부 표면에 가까이 있고 그리고 약간 단단한 색소들의 효과가 좋아요.
센세이션하다.
이제 IPL을 근데 막 기미나 얼굴 깊게 퍼져 있는 토닝으로 깨뜨릴 수 있는 색소 있죠. 그런 데다가 IPL을 쏘면 큰일 나요. 뭐 얼굴에 밑에서 이제 속기미가 더 올라와 버리고 색소 침착이 더 생기고 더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PL을 잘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IPL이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너무 좋았는데 부작용들이 너무 많이 보고가 되고 그거를 제대로 감별할 수 있는 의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IPL로 인해서 너무 많은 문제점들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IPL을 요즘에는 거의 잘 안 써요. 근데 또 굉장히 또 그 와중에서도 잘 쓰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정말 너무너무 잘 써요.
그 적절하게?
적절하게 예술적으로 잘 쓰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선생님들은 굉장히 드물겠죠. 극한의 이제 저도 뭐 제가 잘 쓴다는 거 전혀, 저 IPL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렇게 또 잘 쓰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IPL을 기미에다 쏘면 이제 큰일 납니다. 얼굴이 완전 난리가 나요.
아, 근데 이런 거 알아야겠다. 왜냐면 저희는 그냥 레이저 뭐 말하면 그 레이저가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 뭐 뭐 있으시네요.
예.
그럼 무슨 레이저 쏘겠습니다 하면은 아, 네, 그럼 몇 회 받죠? 이렇게 접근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와, 근데 이게 선생님들끼리도 다 실력이 다를 수 있을 정도로 레이저도 되게 예술적인 파트네요, 진짜.
아, 그럼요. 그래서 감별을 제대로 잘 해야 되고, 그래서 어떤 색소인지를 감별하는 건 사실 의사의 몫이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이런 이제 유튜브라든 정보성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환자분들도 내 얼굴에 어떤 색소인지를 조금 공부를 하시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실제로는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원장님 저 흑자 때문에 왔어요. 옛날에는 막 피부과 10군데 돌아다녔어. 근데 이제는 한 번에 딱 오셔가지고 저 흑자 때문에 왔어요. 빼주세요. 흑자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병원에 상담 받으셨나요? 아니요, 저 공부했어요. 본인이 흑자인지 기미인지 잡티인지 주근깨인지 다 아는 거야.
딱 보니까 맞았어요, 진짜로.
맞아. 환자분들 역시 요즘에 똑똑해. 네, 똑똑해져야 돼요.
똑똑해져야겠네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받는 게 맞는지, 치료 방향이 좀 맞는지를 환자분들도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럼 IPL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우리가 좀 현명하게
IPL은 조금 내가 색소가 좀 진하다, 좀 진해 보인다, 뭔가 좀 조그만 색소가 굉장히 진해 보인다, 그런 경우는 IPL 효과가 있어요. 그게 주근깨인데요. 그리고 얼굴 피부톤이 하얘야 돼요. IPL을 맞으려면 내 피부가 조금 남들보다 좀 밝은 편, 그런 피부에 좀 안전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피부톤도 어둡고 얼굴에 뭔가 좀 뭔가 너무 많아, 그런 경우에 IPL 했다 큰일 날 수 있어요.
다 올라올 수도 있어요.
다 올라올 수 있어요. 대부분의 레이저예요. 대부분의 뭐 피부과에서 하는 레이저들이 효과가 없어요. 단 어떤 경우냐면 내가 얼굴에 여드름이 너무 많아요. 얼굴에 염증기도 많고 습진도 있고 지루성 피부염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요, 얼굴에 무슨 레이저를 하든지 간에 다 효과가 없고 더 엉망이 돼요.
네, 지금 내가 레이저 받을 상태가 아니면 그 어떤 레이저도 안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 그 PD님 잠 못 잤어 어제, 예를 들면. 그래갖고 내가 아침에 6시에 전화를 해가지고 야 일어나, 빨리 일어나, 우리 촬영해야지 하면은 하고 싶어요?
아니요.
안 하고 싶겠죠.
네.
피부도 똑같아. 염증이 많고 여드름이 많다는 거는 내 피부가 너무 지쳐있는 상태, 완전 번아웃이 된 상태. 그 상태에다가 레이저로 막 조사를 하고 완전 얼굴에 막 이렇게 쏘면은 피부는 재생은커녕 더 엉망이 됩니다. 더 완전히 넉다운이 돼버리는 거죠. 무작정 오셔가지고 지루 피부염이 너무 심한데 레이저 안 해준다고 화낸 환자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 드시게 하고 보습 관리 해드리고 이렇게 막 하면은 돌팔이라고 엄청 많이들 하세요. 진짜로, 실제로. 레이저 받으러 왔는데 왜 안 시켜주냐고 막 역정을 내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피부에 했을 때 완전히 이제 피부가 이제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런 내가 피부 컨디션이 어떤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컨디션일 때는 어떤 레이저든지 간에 효과가 없어.
그러면 원장님이 생각하는 이런 분들은 레이저보다는 일단 진정을 시켜봐라.
네. 그럼요.
이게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요?
지루 피부염하고 그 여드름이죠. 여드름이 났을 때는 뭘 하든지 간에 그런 여드름 자체가 치료가 되지 않으면 어떤 레이저든지 간에 효과가 거의 없어요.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요. 더 엉망이 되거나.
이 영상으로 또 많은 분들이 비용과 시행착오를 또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정말 좋겠어요. 자, 네 번째는 프락셀이에요. 프락셀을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프락셀은 그 레이저를 어떻게 쓰는지의 기법을 얘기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레이저 빔이 요만해요. 예를 들면 요만한 레이저 빔이 얼굴에 빵 와서 부딪혀요. 이런 크기의 레이저 빔을요, 그 우리 실타래처럼 굉장히 좀 작게 작게 한 1000개로 만들어놨어. 레이저 빔을 한 1000개 정도로 만들면 그 사이사이가 조금 홀이 좀 있겠죠.
네네. 네네.
사이사이 틈이 있겠죠.
네네네.
간극이.
네.
1000개의 빔이 와서 얼굴을 때리는 거하고 이 정도의 크기가 그대로 와서 때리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레이저는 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의 기둥이, 레이저 기둥이 와서 얼굴을 때리면 그대로 얼굴 열이 다 전달이 되겠죠.
네.
근데 되게 조그마한 레이저 기둥이 1000개 정도가 와서 때리면 열 화상이 훨씬 적습니다. 그 기법이 프락셀이에요. 프락셀은 레이저 빔을 굉장히 조금 조금씩 만들어 가지고 피부에 자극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프락셀 레이저가 이제 또 상품명도 있기는 한데 그런 방법을 이용을 해서 만든 게 여러 가지 종류의 프락셀이에요.
네네.
뭐 erbium YAG 프락셀, erbium glass 프락셀, 펄 프락셀, CO2 프락셀, 기타 등등.
아니요. 네, 거기까지.
뭐 엄청 많아요. 프락셀은 다 레이저 빔을 다 쪼개서 만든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공하고 흉터하고 이런 쪽으로 할 때 프락셀 치료를 많이 해요. 피부를 깎는 프락셀이 있고 피부를 안 깎는 프락셀이 있어요. 만약에 내가 얼굴에 곰보 자국처럼 여드름 흉터가 막 다 패여 있어. 근데 피부를 약간 깎지 않는 프락셀 레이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좋아지는 건 한계가 있어요. 내가 여드름 흉터가 좀 있고 뭔가 좀 수두 자국도 있고 뭔가 좀 패여 있는 흉터가 많은데, 거기에다가 우리가 프락셀 레이저를 뭐 옛날에 뭐 5번 10번 해봤는데 효과가 없었다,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피부를 깎지 않는 프락셀은 모공 정도는 좋아질 수 있고 잔주름이나 피부 탄력도 정도는 좋아질 수는 있지만 많이 패여 있고 함몰되어 있는 피부를 재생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치료를 10번, 20번 받는 것보다 그냥 피부를 한 번씩 박피를 해주는 게 훨씬 나아요. 내가 어떤 목적에 따라서 내가 모공 치료를 할 건데 그러면은 이런 프락셀, 그리고 내가 뭐 피부가 함몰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런 프락셀, 이런 쪽으로 이제 잘 구분을 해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다는 거죠.
프락셀도 용도에 맞게 맞아야 효과가 있다.
그렇죠. 근데 단 전제 조건은 여드름이나 염증이 없어야 돼요. 그거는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은 뭔가요?
아, 저 힘들어 죽겠어요. 오늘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네.
잠깐만, 약 좀 레이저를 너무 많이 했더니 눈에 좀 눈물 좀.
레이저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군요.
아, 제 얼굴에요. 아, 또 이런 얘기를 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 여드름이든 뭐 색소든 여러 가지 이런 치료를, 레이저 치료를 하는 거는 의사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의사가 그 환자분의 얼굴을 봐야 되지 않겠어요? 환자분의 얼굴을 보고 적절한 이 환자분들이 지금 피부 컨디션이 어떤지 이런 걸 보고서는 내가 적합한 레이저 치료를 싹 들어가야 되는데, 상담 없이 하는 병원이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병원을 이제 개원한 지가 이제 굉장히 오래됐는데, 저는 이제 옛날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떤 경우가 있던지 간에 환자분들의 얼굴을 일단 먼저 보고 상담을 먼저 하고 레이저 치료를 이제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병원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럼 그냥 레이저를 받으러 가요?
보통은 이제 거기 뭐 실장님들이 계시잖아요. 실장님들이 보고, 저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예를 들면 보톡스나 필러나 뭐 간단한 이런 뿌띠 성형 같은 경우는 이제 미의 관점들이 실장님들이 더 잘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먼저 이렇게 상담을 진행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레이저 치료나 이제 뭐 어떤 우리가 질환을 치료하는 목적이잖아요.
네.
색소든 여드름이든 이런 경우에는 의사가 먼저 상담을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그렇게 좀 의사가 먼저 상담을 하고 치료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는 사실 치료에 대한 성공률 자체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레이저 치료를 하고 싶은데 단순히 이렇게 의사의 상담 없이 진료를 보고 치료를 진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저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조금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저희 병원에 이렇게 신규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진료를 보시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저희는 무조건 의사 선생님들이 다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치료를 받았을 때는 조금 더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고 치료를 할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환자분들이 그 예전에 막 여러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얘기를 막 듣다 보면은 이렇게 솔직히 한숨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물어보면 대부분 그냥 의사 상담 안 했는데요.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 조금 아쉬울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레이저 토닝도 너무너무 좋은 치료고, 그리고 제가 아까 IPL이든 뭐 프락셀 계열이든 정말 정말 좋은 치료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비싼 돈 내고 오히려 피부가 막 좋아지기는커녕 조금 더 엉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네.
레이저 치료 안 그래도 가격도 비싸고 사실 처음 받는 입장에서 너무 부담스러운 거거든요.
네. 되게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저도 환자분들한테 권유를 드릴 때 좀 부담스러워요.
네.
그럴 때가 많죠.
근데 또 이렇게 이런 지식이 생기니까 좀 더 똑똑하게 현명하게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피부과를 여러분들이 방문을 하셨을 때 조금 더 올바르고 그리고 조금 더 치료 목적에 맞게 어떤 레이저를 받으면 좀 더 좋을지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이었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지인분들께 많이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병원을 내원하셨을 때 여러분 피부에 맞는 그런 올바른 치료를 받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